다 어디 갔냐?
여기 상점 쪽으로 간다. 점프해서 지향샷 쓰고 있어. 씨. 개무섭네.
존익이네.
하필 내가 라드라였다. 아.
2층이야. 이 새끼 뒤져도 확킬 찾네.
그래도 바퀴는 치고 뒤진다 이 말이야.
나도 확킬을 쳐. 이 약 먹고 확킬 치는 건 별수 없지.
나
던졌어. 내 지옥 활동 맛 좀 봐라.
저거 사람인 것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뒤.
주유소 안에?
건물 안에.
아니야?
옆 건물에도 하나.
봤어요.
The enemy is no longer tracking you. You lost them.
아씨, 양쪽에서 항상.
또 있지 않아?
하나, 둘, 둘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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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와. 미친 확기를 쳐버리는 거.
아, 아.
Hostile UAV in the area.
이걸 확킬 치네.
Switching mags.
개고수인가? 또 어딨어?
Inserting additional armor.
와.
뭐지? 방 1층에서 누가 보고 있었는데? <laughs> 존나 정확했네. <laughs> 남겨달라고.
저기 안 죽어. 저기 안 죽어?
뭐야, 사람이네? 미안.
그래.
남겨달라고. 내 거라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씨발.
시체를
그냥 들어가죠.
유비 날 기억해줘.
Enemy UAV overhead.
기억해줘.
Enemy advanced UAV is active.
둘 다운.
전공 날려놨어.
확인. Nice.
둘 다 확해.
Nice.
하나 다운.
Nice.
Push해.
권총 push.
Push.
이것은 지옥 권총이다.
뒤져 이 새끼야. <laughs>
모르겠다. 지옥 push고.
뭐냐.
안에 있어?
Enemy dropping into the AR.
그리고 상점에다가 이거 존나 깔아나가라.
정확하게.
아,
왼쪽에 있는 봐야 돼. 유비 개 어딨어?
위에 있어. 내 위에.
좆됐네. 이거 상황이 곤란한데 이러면.
전공 박아놨어.
Nice.
내려올 거야.
내려왔다.
다운.
Nice. 잡아놨다. 아, 잡았어. 뒤에서 들어갔다.
아이고, 아.
잡아.
야,
집안.
오케이.
다른 squad 왔다. 다운. 1945년 9월 2일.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어, 저 칼빵이다 이 자식아. <laughs>
Gulag locked down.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개저렸다.
Area's clear.
이거지.
우리 여기 밀어야 돼.
잠깐만 알갈.
알갈?
Friendly loadout drops on the way.
개오랜만에 듣지?
알바, 알갈?
Only 10 left.
야, 여기 이 새끼 뭐야? <laughs> 방 안에 씨발 뭔데?
곤란한데? 곤란한데?
아, 창문으로 넘어왔네. 나갔나봐.
굉장히 곤란한데.
어? 저쪽 창문이 깨졌다는 거야. 어, 이거 내가 진다고? 헤드 박았잖아.
Your squad's in the safe zone. We're losing ground.
트럭 갔다 올까요, 제가?
Move it.
아니요. 별로 상황이 좋진 않아요.
Incoming napalm strike.
방금 여기도 하나 들어갔다.
Your squad's in the top 5.
저 상점 올리려면 뭐 필요해.
헤라파판 UAV 켜주세요. UAV 켜주세요.
Get me eyes in the sky.
야,
이야, 멋지네.
한 squad네.
응. 풀이 다 있네.
쟤네를 닦아야 상점을 쓸 수 있다.
저거, 씨, 안 돼, 안 돼.
어떻게 저기다 내릴 생각을 했을까?
받아줘.
저 위에 올려 있어가지고. 위에 옥상에. 까비.
떨어지면은 이러면 못 잡지.
아, 아까봐, 씨. 까비, 까비.
좋은 생각이 나다. 지렸지? 지렸어, 안 지렸어?
지렸다 지렸다.
지렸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형이야.
우쭈쭈.
지렸는데, 어디로 가야 돼?
You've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여기 아무도 없는 여기로 와야지.
이제 그건 알아서 해드립니다.
아무도 없는.
와, 내 자리 개꿀인데. 카메라가 안 나와? 나왔다.
Gas is closing in. Get to the new safe zone. You're in the last two.
쟤네
Now finish this.
여기 지붕이.
어. 봤어.
<laughs> 도로 다시 들어간다. 재밌어.
아 근데 이거 서클 때문에 이제.
하나 다운. 그쪽 입구만 잘 봐줘.
Some of your squad is outside the safe zone.
나 이쪽 볼게 그냥. 락코치 다운.
아씨, 어디다 쓴 거야?
이쪽 나왔다.
아, 씨.
이쪽 나왔어. Crack이야.
아, 더
Crack. 이쪽 컨테이너 뒤에. 4대2.
They picked the wrong fight. Way to get it done.
이겼어.
아주 스무스했고요.
Your squad mate survived.
안녕.
Contract complete.
TR2 뭔데?
응? 바닥에 죽었어. <laughs>
저는 밥 좀 먹고 올게요.
땡.
맞죠.